뭐 집에 뭐 뭐가 안 돼요 이런 거 불만사항 모든 상황극 다 됩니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그 불만사항 있으시다고 해가지고 도와드리려고 왔습니다. 불만사항이 어떤 어떤 거죠?
예, 안녕하세요. 저희는 평양특별시에 본사를 두고 있는 엠엠피 네트워크 주식회사입니다. 그 다른 다른 게 아니라 침대가 흔들리는데 이거 왜 그런지 아시나요?
침대가 흔들리신다고요?
예.
아, 그 침대에서 그 뭐를 하고 있으니까 흔들리는 게 아닐까요?
아, 그래, 아, 그럴까요?
네, 본인의 행동에.
분명히 흔들리지 않는, 분명히 흔들, 분명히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이라고 홍보를 했었는데.
네? 아, 그래도 그 물체이기 때문에 아무리 그래도 올라가서 뭐 관계를 가진다든지 그러면은 흔들릴 겁니다.
어, 아, 알, 알겠습니다. 한번 그러면 저희, 저희 상호 처측에 가가지고 미사일 좀 그만 쏘라고 해야겠네요.
아, 미사일이랑 침대랑 뭔 상관이죠?
어, 저도 몰라요.
뭐야? 네 이름은 알아?
아, 아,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 될까요?
뭐야? 질문이 아니라 불만 접수라고.
아, 아, 예, 뭐, 네, 다음 분만 넘어가도 될까요?
네?
제, 자, 자꾸 제 야추 사이즈를 왜 자꾸 알려고 안간힘을 쓰시는지 좀, 이거는 진짜,
개 씨발, 네가 맨날 나보고 A컵이라고 쳐 놀리니까 내가 그러는 니는 고추가 얼마나 크길래 나를 놀리냐고. 내가 이 얘기를 지금 몇 번이나 하루에 두 번씩 쳐말하게 하고 있어!
아니,
네가 했던 생각들, 행동들을 되돌아보라고 이 씨발 새끼야!
아니, 저는 A컵이라고 <laughs> 대놓고 얘기를 안 하잖아요.
조카, 야! 야, 그러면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세요. 주피디님, 아마 나 가슴이 없지 이러면 씨발 이게 가슴 가지고 놀리는 거지. 쌍놈의 새끼. 야, 가슴이 아무리 작아도 가슴이란 저 신체 부위는 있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, 예를 들면은, 제가, 그러니까 제가, 그 가슴이 없다는 게 아니라, 양심이 없다, 그런 식으로 생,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.
조카,
아니, 너무 피해 의식에 있으신 것 같은데, 저,
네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.
아니, 저 미드 가지고 사람 판단하는 사람 아니에요.
나는 주피디를 미드 가지고 판단하지 않아 이래놓고 너 씨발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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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보내잖아. 아니, 우리 쪼꼬망동님에게 구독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화나셨어요?
화 안 났는데요?
아, 그래요? 그러면은, 어, 그러면은, 그 뭐지?
뭐?
롤 할 때 보통 뭐야, 우리 주파디님이 서포트를 하잖아요.
네.
근데 막, 우리 팀, 우리 팀 미드가 막 영 킬 십 대 영, 영어씨 이렇게 했어요. 그러면은 그거를 네 글자로 뭐라고 해요?
여보세요?
아, 네?
여보세요? 어, 제 말 들으셨나요?
네네. 아, 네네, 들었어요. 매니저. 매니저. 네, 아, 그 상대방 통신상, 고객님 통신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투지폰을 쓰신대요. 그래가지고 그, 그 통신 상태가 안 좋았습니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